안교수의 바깥세상 톡톡입니다. 세계 역사를 보면은 재미있는 현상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경쟁 상대국의 강력한 지도자가 나와서 거칠게 자기 나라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나오면 미리 겁을 먹고 혼란에 빠져 자충수를 두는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된 후 미국과 차이나의 관계에서 이런 현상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시진핑 주석이 월드뱅크, 아이엠에프 같은 세계 어떤 금융기관이나 주요기관이 이제 수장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무역전쟁, 즉 관세 폭탄에 대해서 경고성 그 발언을 했습니다. 만약에 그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그 무역전쟁을 일으키면 no winners, 어느 누구도 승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거꾸로 말하면은 중국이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이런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미국이 얼마 전에 삼 차 중국에 대한 수출 통제를 했습니다. 열두 개 반도체 장비가 중국에 못 들어가게 하고 백여 개 중국의 어떤 어드밴스드 테크놀로지를 다루는 기업을 통제하니까 어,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러면서 엔비디아에 대해서 반동핑 조사를 중국 당국이 실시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 엔비디아는 지금 미중 간의 치열한 인공지능 전쟁에서 아주 핵심적인 요소인데, 하여튼 이 보내는 미 워싱턴에 보내는 메시지는 도널드 트럼프가 트레이드 전쟁을 일으키면 우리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고 강력하게 물고 늘어지고 그러면 미국이나 중국이나 다 같이 손해를 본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회의에서 베이징 지도자가 아주 점잖게 훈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이 대학교 가서 나온 이야기 비슷한 겁니다. 세계 역사를 되돌아보면 관세 전쟁이나 무역 전쟁이나 기술 전쟁은 어떤 역사에 역행하는 거다 이렇게 <laughs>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씨엔엔이 뭐라고 약간 비꼬는 투로 얘기했냐면, 야, 베이징은 강력하게 뭐가 믿는 게 있는 것 같다. China is good, world be good. 그게 무슨 말이냐? 야, 중국의 좋은 것은 세계에도, 그러니까 should be가 빠진 겁니다. 세계에도 좋아야 된다. 그러니까 약간 아전인수격으로 현 국제 정세를 보고 있다는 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 같은 베이징 지도자의 발언을 뒤이어서 공산당 정치국 회의에서 아주 중요한 결정을 했습니다. 역대급으로 경기 부양을 위해서 돈을 풀겠다는 겁니다. 이 중국의 역사를 보면 이천팔 년에 뉴욕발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을 때 중국이 역대급으로 돈을 풀어갖고 이걸 극복하고, 그때는 중국이, 중국이 좋은 일을 했어요. 차이나가 이렇게 중국 경기가 주저앉지 않음으로 해서 세계가 글로벌 금융 위기에서 빠져나오는데 큰 역할을 했고, 이거는 미국 워싱턴, 미국 대통령, 오바마 대통령도 이걸 인정해 줍니다. 근데 이제 중국이 돈 풀다 보니까 물가 불안, 금융 불안 요소가 있으니까 이천십 년부터 긴축 정책을 썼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십사 년 만에 역대급으로 돈을 풀어갖고 트럼프가 어떤 관세 폭탄을 매기려 해도 뭐 육십 퍼센트 매기려 해도 중국은 끄떡없이 내년에 오 퍼센트 성장하겠다 이겁니다. 이 오 퍼센트 성장은 중국이 이제 오기입니다. 오기. 아무리 트럼프가 두드려 패도 돈 풀어서 이제 오 퍼센트 성장하겠다 이겁니다. 근데 왜 중국이 이런 이렇게 위기의식을 느끼고 이렇게 미리 지레 겁먹냐 하면 이 도널드 트럼프가 하도 뭐 육십 퍼센트 관세 차이나 때리겠다 그러니까 벌써 중국의 대미 수출이 흔들려요. 그 사이에 중국이 수출이 잘 됐고 특히 대미 수출이 잘 됐습니다. 지난 시월에 그 대미 수출 증가율이 십이 점 칠 퍼센트였는데 십일월에 육 점 칠 퍼센트로 뚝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십일월 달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난 다음이거든요. 근데 이제 국제무역 전문가들은 궁극적으로 내년 후반기까지 합친 내년 전체를 보면 중국의 대미 수출은 삼 퍼센트 감소할 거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차이나의 수출 붐 시대는 끝났다 이겁니다. 어, 이거 베이징으로서는 아찔한 이야기죠. 그 사이에 중국이 부동산 위기나 뭐 지방정부 부채로 국내 경기 침체에도 사 퍼센트 이상 성장 동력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국내에서 과잉 생산된 거를 저가로 밀어내 갖고 수출이 늘어났기 때문이에요. 특히 대미 수출이 많이 일어났거든요. 중국은 미국에 대해서 공산품만 해도 사천억 불 수출해요. 역대급으로. 그런데 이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두드리겠다 그러니까 이제 역대급으로 돈 풀겠다는 건데, 돈을 풀겠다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재정 팽창을 하겠다는 거고, 두 번째 통화 팽창입니다. 재정 팽창은 정부 재정에서 돈을 막 푸는 겁니다. 뭐 인프라 사업, 국민들한테 무슨 뭐 이 복지 우선 명분으로 막 돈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통화 팽창은 이자율을 낮춰가지고 이 민간 가계에 대한 대부, 대출, 돈, 뭐 이걸 많이 늘리는 겁니다. 이제 이걸 선제적 공격적으로 하겠다는 건데, 이렇게 돈을 풀겠다는 건, 이렇게, 이렇게 재정 팽창 정책을 쓰겠다는 건 베이징 당국이 재정 적자를 감소하겠다는 거거든요. 금년도에 재정 적자는 지디피 대비 한 삼 퍼센트라고 예측하고 있는데, 이렇게 막 돈을 보면 내년에는 사 퍼센트로 늘어나는데, 중국이 일 퍼센트 포인트 재정 적자를 늘릴 때는 약 한 천팔백억 불 정도의 경기 부양을 위한 돈을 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정 적자의 희생을 감수하고 경기 부양을 위해서 돈을 풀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중국 엘리트들의 반응은 어떠냐. 예를 들어서 탕야오라고 베이징대 교수는, 중국의 베이징대 교수는 최고의 명문 에코노미스트인데, 야, 이건 고육지책이다. 뭐 내가 이 중국 공산당 정국의 정책 결정을 보니까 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다. 지금 내년에 오 퍼센트 성장 안 하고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저성장 하겠다 그러면 중국 뭐 혼란에 빠지고 부채 상환도 힘들어지니까 그냥 할 수 없이 되든 안 되든 일단 오 퍼센트 밀었다 그러고, 사이에 세계 경제 전문가들은 베이징에 대해서 뭐라고 충고를 했냐면요. 베이징 돈을 풀어가지고 가계 수요를 진작시킨 데 쓰고 이 부동산 위기 해결한 데 쓰라고 이야기했어요. 몇 년 전부터. 근데 이제 그 몇 년 사이에 베이징의 선택은 돈을 풀어갖고 특히 보조금 이런 걸 위해갖고 국내 산업을 지원했고 뭐 전기차, 이차 전지 뭐 이런 걸 지원해가지고 이 과잉 생산되니까 이걸 저가로 해외에 밀어내갖고 수출은 어거지로 증가했는데 세계가 지금 현재 뭐 반발이 뭐 극에 달했죠. 그래갖고 뭐 중국발 세계 철강대란, 중국발 전기차 대란, 태양광 대란 이 난리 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제 로이터 통신이 진짜 그 경고를 세게 했습니다. 트럼프 관세에 대응하겠다고 저렇게 막 돈 풀면은 뭐 내년 오 퍼센트 성장이 될지 안 될지 모르면서 중국이 안고 있는 심각한 부채의 더 깊은 수렁의 늪에 빠진다 이겁니다. 로이터 통신의 경고가. 중국에 많은 투자를 했는데 여태까지 이 투자가 성장에 기여한 것보다는 부채 늘리는 효과가 더 크다 이겁니다. 이미 중국의 총부채는 지디피의 삼 퍼센트에 달했답니다. 이천십 년대만 해도 칠십 조 위안이었는데 현재는 삼백오십 조 위안이니까 한 십사 년 만에 다섯 배가 뛴 거예요. 총부채가. 이렇게 여러분 저 도표를 자세히 보세요. 이렇게 총부채가 빨리 이렇게 다섯 배 늘어나는데 경제, 저 빨간 거 선이 있고 점점점이니까 그 사이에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입니다. 그러니까 지디피 성장률은 그 사이에 십사 년에서 세 배 늘었는데 총부채 증가율은 다섯 배가 늘으니까 로이터 통신이 이런 말을 할 만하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정부 부채입니다. 저기 보이는 도표는 정부 부채는 중앙정부 부채하고 지방정부 부채가 있는데 지금부터 한 십사 년, 이천십 년대 그때만 해도 백 퍼센트면 이건 아주 좋은 거예요, 재정수지가. 그런데 이천이십 년대만 하면 백오십 퍼센트 확 뛸 거다. 그리고 뭐 이거는 공식적인 부, 어, 지방정부 부채지만 숨겨진 지방정부 부채가 또 많답니다. 이 뭐 숨겨진 지방정부 부채까지 말하면 뭐 이건 확인해 봐야 되지만, 어, 해외에 나오는 이야기는 뭐 이게 한 이백 퍼센트 넘는다는 그런 얘기가 있고 그럽니다. 자, 근데 이제 그 프리차트라고 캐피탈 에코노믹스의 그 세계적인 경제 전문가 이야기는 중국이 뭔가 자중수도가 있다, 시행착오가 있다. 지금 중국 경제의 단계는, 지금 중국 경제의 현실은 저렇게 정부가 돈 풀어가지고 경기 부양되고 경제가 성장하는 상황이 아니다. 이게 과거에는 돈을 풀면은 이렇게 팍팍 중국 경제가 성장하고 경제가 성장해, 지금은 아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중국의 가계하고 민간 기업이 이미 과도한 부채 부담을 안고 있는데 정부가 돈 푼다는 건 결국 은행에서 이자율 뭐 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낮춰 꿔주더라도 이미 빚이 많은 민간기업이나 가계 입장에서는 이 뭐 또, 또 이 이자 부담이 있잖아요. 뭐 기업은 이렇게 돈을 막 은행에 꿔준다고 정부가 지원해주면 좋은데 기업이 돈을 꿀 때는, 특히 중국의 민간기업이 돈을 꿀 때는 물건을 생산하고 팔아야 되는데 내수. 근데 지금 말씀드린 중국 가계 문을 안 여니까 내수도 크게 희망이 없고, 지금까지는 그나마 수출로 했는데 아 트럼프가 육십 퍼센트 때린다 그러니까 이거 무역전쟁이니까 수출 희망도 낮으니까 결국은 경기 진작 효과가 없고 오 퍼센트 성장 달성도 힘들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로이터 통신이 이런 그 여론조사를 해봤나 봐요. 야, 트럼프가 저게 육십 퍼센트 때린다는데 이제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이 진짜 내년 일월 이십일에 취임하면 때릴 거 아니냐. 근데 뭐 육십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사십 퍼센트 정도는 때릴 것 같다는 겁니다. 하여튼 뭐 육십 퍼센트지 사십 퍼센트지 차이나한테는 굉장히, 굉장히 부담이 큰 거죠. 근데 지금, 아, 베이징은 내부적으로 심각한 딜레마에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이제 억지로 이렇게 해외 과잉 생산된 걸 해외로 억지로 수출해갖고 경제 성장을 유지했는데 트럼프 시대는 이게 안 되니까 돈을 풀어갖고 이제 해결하겠다는 건데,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식으로 근본적으로 부동산 문제가 해결되고 이 내수 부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돈 푼 효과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수출도 더 이상 안 되니까 이제 베이징이 딜레마인데, 근데 왜 십사 중에서 똑똑한 사람이 정, 뽑힌 중국 공산당 엘리트들이 왜 저, 어, 이 단순한 논리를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 진짜. 어떤 나라든지 투자와 경제 성장 사이에는 긴밀한 관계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중국 정부는 지금 투자를 시장 유도의 투자가 아니고 정부가 돈을 풀고 지방정부가 뭐 땅 팔아갖고 뭐 인프라 투자하고 전기차 이런 데도 보조금도 줘갖고 투자하고 은행이 그냥 묻지 말아 대부해주고 투자가 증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성장도 되고 억제 수도 되지만 부채만 증가했는데, 이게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투자는 투자가가 기업의 투, 수익성을 보고 투자하는 겁니다. 명랑 있잖아요. 대박 친 거, 우리 이순신 장군의 멋진 승리. 이 케이스를 보면 여러분이 자본주의 시스템에서의 투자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은행에서 돈 꿔서 영화 감독이 맹긴 게 아니고 투자 이 설명회를 하고 많은 사람이 아, 저 영화 맹길면 쉽게 말하면 수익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투자를 했는데 그 중에 산업은행하고 기업은행이 있는데 어, 이게 대박을 치니까 칠억하고 이억 벌었대요. 이게 자본주의 시스템에서의 어떤 투자 메커니즘이고, 메커니즘이고 그런데 덩샤오핑이나 장쩌민이나 후진타오 시대에는 중국의 투자 메커니즘이 제가 말씀드린 자본주의 시장 시스템에서 많이 움직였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많은 글로벌 자본이 중국에 투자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이, 이거를 계속 외국 기업들이나 외국 펀드들, 글로벌 펀드들이 중국에 투자를 해주면 구태여 저렇게 뭐 악역되면서 돈 벌겠다고 안 해도 중국 경제가 충분히 오 퍼센트 성장해요. 근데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중국이 반스파이법을 강화해가지고 글로벌 투자 자문회사를 쫓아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어느 그 글로벌 투자 자문회사는 뭐 이렇게 공안에 들어가서 압수수색하고, 그러니까 글로벌 투자 자문회사가 나와버린 거예요. 이게 제가 보기에 중국 경제, 중국 정부 당국으로서는 굉장히 자충수고 잘못한 겁니다. 왜냐하면 현, 뭐 외국 글로벌 펀드가 중국에 투자하려면 옛날에 뭐 철강 조선이 아니고 뭐 생산형 에이아이, 뭐 첨단 드론 그러면 뭐 투자, 중국 기업에 대한 투자 정보를 보니까 결국은 외국 글로벌 투자자를 위한 투자 정보는 중국에 진출한 투자 자문회사가 주는데, 요 투자 자문회사 입장에서는 여러분 뭐 이 고객사한테 돈 받고 투자 자문을 해주는데 인터넷에 다 난 거 보고 투자 자문을 해줄 수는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어느 그 글로벌 자본가가 중국의 조선사나 국유 조선소 씨에스에스, 중국의 최대 큰 중국의 국유 조선소에 투자한다 그런다. 이 앞으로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알아봐 달라고 글로벌 투자 자문회사한테 이야기하면 그 글로벌 투자 자문회사는 막 정보를 수집하면 아, 이 씨에스에스씨가 인민해방군 해군하고 앞으로 십 년간 군함 오십 척 제조하는 거 이 뭐 계약했다 그러면 어, 투자 가능성이 그러면 글로벌 투자 자문회사들이 어, 이 씨에스에스에 투자하잖아요. 글로벌 투자 자문회사 입장에서는 고객한테 중요한 투자 정보를 가르쳐 줬는데, 근데 반스파이법에서 보면 어? 이 중국에 진출한 글로벌 투자 자문회사가 인민해방군의 해군력 증강 계획, 이거 자기들은 이제 보안이라고 생각하죠. 비밀이라고 생각하죠. 이거를 해외로 누출시킨 거예요. 이런 해, 이건 해프닝입니다. 해프닝이 일어나기 때문에 외국 자본이 점점 빠져나가고 지금 베이징이 고육지책으로 이런 자충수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원더풀 하십시오. 대한민국 경제도 원더풀입니다. 감사합니다.